샘코리아입니다.
보강토 옹벽이 갈라지고 보강토 옹벽 틈 벌어지고 보강토 옹벽 배불름 현상으로 옹벽이 붕괴되어 많은 재산 피해와 많은 복구 비용과 옹벽 공사비가 들어갔어요. 이 노후주택 옹벽도 오래전 건물 신축할 때 보강토 옹벽 공사를 했는데 보강토 옹벽 기초공사와 옹벽 배수 문제와 옹벽 쌓기 시공기술 미비로 이번에 옹벽이 갑자기 붕괴되어 많은 피해를 냈어요. 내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내 집이라고 생각하고 꼼꼼히 오래된 노후주택 옹벽 균열 붕괴 특수보완합니다. 최신 옹벽 균열 붕괴 장비와 삼십 년 경력 초특급 기술자들이 강한 폭우가 와도 옹벽이 붕괴 없게 공사 중입니다. MBC 티비 생방송 오늘아침 출연업체 샘코.